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 차시 수업을 시작을 할 건데요. 일 차시에서는 여러분들이 이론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내용을 정리를 하, 했고요. 어, 이 차시에서는 어, 여러분들 이제 스톤 테라피를 하기에 앞서서 어, 필요한 외관 세팅법과 그 다음에 모델 세팅, 어, 그리고 이제 준비물들 요런 것들을 체크를 할 거고요. 그리고 그 앞전에 우리가 사용하는 스톤 어, 어떤 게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우리가 스톤 기본 동작 어, 네 가지 얘기했었었잖아요. 그 네 가지 어떻게 차이점이 있는지 요 내용들을 먼저 정리를 해보고 실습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음, 기본적으로 실습만 바로 하게 되면 어, 이론에서 배웠던 내용들이 접목이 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먼저 배워보고요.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어, 그거 보시고 그리고 실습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스톤의 종류에 대해서 먼저 배워볼게요. 우리 스톤이라고 해서 스톤을 돌에 따라서 나눴죠. 돌의 종류에 따라서 현무암이냐, 그죠? 그 다음에 대리석이냐에 따라 온스톤, 핫스톤, 콜드스톤 해서 사, 나눠서 사용할 수 있다 라고 했었어요. 자, 지금 보이는 요 스톤은요, 현무암으로 만든, 응, hot stone이에요. 그러니까 따뜻하게 쓰겠다라는 거죠. 어. 자, 앞에서 얘기했지만 스톤은 온, 냉 요 두 가지를 사용을 하지만 저는 어, 핫, 따뜻한 스톤만을 사용을 할 거예요. 음. 자, 지금 우리 스톤도 크기에 따라 사용하는 부위가 다르다라고 했었어요. 근데 지금 여기에 복부에 올려놓는 가장 큰 스톤은 지금 빠져 있어요. 어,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발가락에 끼는 어, 발가락 스톤은 제가 마지막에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요 스톤 같은 경우는요, 어때요? 손바닥에 거의 다 차지하고 있죠? 어, 사이즈가 좀 커요. 어, 손바닥 면적을 다 덮는 요 정도의 사이즈 요 스톤은 대부분 등에 사용을 해요. 어, 등이 우리 신체 중에 가장 넓잖아요. 그래서 가장 넓은 등에 많이 사용을 하고요. 어, 간혹 하체에도 사용을 하긴 하지만 등에 대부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두 개를 이용을 해서 어, 스톤을 사용을 해요. 어, 근데 지금 보면 요 스톤과 요 스톤의 색이 조금 다르죠? 어, 그러면 얘는 현무암이고 얘는 아니다? 아니요. 얘는 사용을 했기 때문에 사용을 하던 스톤들이라서 색이 약간 오일을 머금고 있어서 요렇게 색이 조금 변했고요. 얘는 아직 어, 오일이 묻지 않은 새 스톤이에요. 음, 새거 새거. 그래서 색이 조금 달라요. 근데 얘도 오일을 묻혀서 마사지를 진행을 하면 요 색이 요렇게 바뀔 겁니다. 음, 그래서 요거는 어디 쓴다? 등에 사용을 한다. 음. 자, 얘는 어디에 쓴다? 대부분 팔에 많이 쓴다. 음, 팔에, 팔이 면적이 좀 작잖아요. 그래서 얘보다는 사이즈가 좀 작죠? 그래서 보면 요렇게 올리면 음, 사이즈가 좀 작아요. 그죠? 어, 테두리가 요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손바닥에 올렸을 때도 아까보다는 사이즈가 작죠? 음, 그래서 요거는 어디에 쓴다? 팔에 팔 관리를 할 때 쓴다. 그래서 우리는 팔 관리할 때 요걸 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요. 동그랗죠? 얘는 약간 길쭉하죠? 어, 얘는 좀 길쭉하고, 그죠? 길쭉하고 얘는 동그래요. 그래서 올려놓으면 모양이 약간 다르죠? 음, 그래서 요렇게 어, 달라요. 그래서 얘는 요렇게 동그란, 어, 동그란 우리 왜 뭐야 저거 뭐죠? 파운데이션, 음, 쿠션 보면 요렇게 생겼잖아요. 동그랗게 생겼어요. 자, 그래서 요 동그란 건 대부분 복부나 하체에 많이 사용을 해요. 어, 얘 같은 경우도 복부에 사용을 하기는 해요. 언제? 뭐 옆구리라든지 어, 늑골 아래를 어, 우리 이렇게 요 부분을 이용해서 마사지 해주는 게 있었잖아요. 어, 그래서 그 부분을 이용을 해서 마사지를 할 때 사용을 한다. 음, 그래서 보면 돌의 사이즈가 조금씩 다르다. 그래서 이렇게 겹쳐서 봐도 어때요? 요 양 위, 위아래가 나오잖아요. 어, 얘도 약간 길쭉하다. 그래서 등을 할 때 요 모서리 부분을 이용을 해서, 음, 요 모서리 부분을 이용을 해서 승모근이라든지 견갑골 혹은, 어, 기립근에 이렇게 압을 줄 때, 우리 그래서 딥티슈 마사지와 같은 효과를 내는 그 효과를 낼 때 요 모서리 부분을 쓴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스톤을 세 개를 준비를 했어요. 얘는 복부에도 쓰고 하체에도 쓰고 팔에도 쓰지만 제일 많이 쓰는 게, 어, 팔에 많이 쓰는 애. 자, 얘는 언제 많이 쓴다? 등에 많이 쓴다. 그죠? 부, 제일 넓은 돌. 그래서 제일 넓은 부위에 많이 사용을 한다. 얘는 언제 쓴다? 어, 복부나 하체. 어, 그리고 주로 하체에 많이 쓴다. 어, 그러니까 요 둘 돌 같은 경우는 복부, 하체, 팔 번갈아 가면서 다 쓸 수 있어요. 어, 쓸 수 있기는 하나 조금 작은 돌이 팔에 많이 사용을 하는 거, 그리고 조금 더 큰 돌이 하체나 복부 조금 더 넓은 부위에 쓰는 거, 그리고 얘처럼 많이 큰 애는 언제? 등에 쓴다. 자, 발가락 스톤은 요만해요. 어, 요만해. 되게 조그맣죠? 음. 요거를 요렇게 발가락 사이에 요렇게 다 끼워주는 거예요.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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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리고 엄지발가락 사이에도 요렇게 끼워주는 거. 이렇게 올려놔 봐도 얼마나 작은지 가늠이 가능하죠. 어. 이렇게 올려놔 봐도 얼마나 작은지 가늠이 가능하죠. 음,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은 페이스에도 간혹 쓰기는 해요. 근데 생각해봐요. 발가락에 이렇게 끼워놨던 거 아무리 닦은들 얼굴에 쓴다 그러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유쾌하진 않겠죠? 음, 그래서 요거는 그냥 발가락에만 쓰고요. 얼굴 스톤 같은 경우는 얘보다 살짝 큰, 어, 손잡이가 달려있는 애를 쓰던가, 요거보다 살짝 조금 더 통통한, 두께도 얇잖아요. 어, 이렇게 비교해보면 두께도 차이가 많이 나죠. 음, 얘보다 살짝 조금 더 통통한 아이를 얼굴에 많이 사용을 해요. 어, 근데 언뜻 단면으로만 봤을 땐 얼굴 스톤과 발가락 스톤이 헷갈릴 수 있어요. 근데 두께라든가 사이즈 면에서 얼굴 스톤이 조금 더 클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얼굴은 하진 않을 거기 때문에 발가락 스톤까지만 보여드립니다. 자, 스톤의 크기, 예, 크기 차이가 보이시죠? 음, 발, 그, 스톤의 크기 차이가 보이시고, 그로 인해서 이용하는 부위가 다르다. 어, 우리 이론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 스톤을 실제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어, 스톤 별거 없죠? 자, 우리 스톤의 기본 동작 몇 가지 배웠어요? 네 가지. 그 중에 네 가지를 배웠는데, 그 중에 첫 번째는 글라이딩. 자, 이렇게 보시면 요 면적 자체를 전체 다 붙여서 쓸어주는 동작이에요. 어, 전체 면적을 붙여서. 어, 그래서 옆에서 이렇게 봐도 요 면적이 요렇게 닿는 거예요. 편 전체. 어. 자, 그런 다음에 우리 약간 세워서 하는 건 요쪽 면을 이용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렛대 역할로요, 이렇게 올려놓는 게 아니라 요쪽에 마찰을 주기 위해서 요쪽에 힘을 약간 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쓸어 올려주는 거예요. 음. 요쪽에 밀착감을 상승시켜 주기 위해서, 어, 밀착감을 더 상승시켜 주기 위해서 요쪽 한쪽으로 압을, 어, 그러니 뒤쪽은 약간 어때요? 뜨겠죠. 어, 뒤쪽은 약간 뜬 상태에서 요렇게 쓸어서 올려주는 동작이에요. 음. 이해가 되시나요? 차이가 이해가 되시나요? 자, 얘는 전체 요 상태의 손 그대로 스톤을 감싸서 전체 면적이 닿게끔 쓸어주는 동작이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 밀착감을 더 상승시켜주기 위해서 앞쪽으로 무게중심을 주기 위해 앞쪽에 어, 눌러주고요. 뒤는 요렇게 뜹니다. 요렇게 떠요. 음, 떠 있는 상태에서 앞쪽에 밀착감만 상승시켜주는 거. 요쪽에 모서리를 이용을 해서요. 자, 스톤을 세워주시고요. 자, 요렇게 세워서 스톤을 세워서 모서리를 이용해서 쓸어주거나 혹은 요 부위를 이용을 해서 요렇게 파주듯이. 어. 그래서 지금 제가 영상은 팔로 보여드리는데요. 제 팔에다가 놓고 지금 하는 거예요. 음, 제 팔에다가 놓고 지금 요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톤이 서 있죠. 어. 자, 그러니 아까랑 다른 건 뭐예요? 얘는 완전히 모서리가 닿는 거고 뒤에는 요렇게 한쪽에 단면만, 면만 닿는 거예요. 어, 전체 면적 아니고 살짝 면만. 어, 자, 요렇게. 어, 요 상태에서 자, 요렇게 모서리를 세워서 어, 근육 사이사이를 요렇게 파주는 듯한. 음, 그래서 견갑골이나 어, 승모근 그리고 기립근 등을 요렇게 세워서 어, 스톤 마사지를 해주게 되면 근육이 이완되는 속도가 훨씬 더 빠르다. 어, 그래서 예를 든 게 딥 티슈, 어, 근막 마사지, 어, 근육을 직접적으로 위치를 알아야만 할 수 있는 딥 티슈 마사지가 가능하다. 자, 그 다음에 두드리는 동작은요. 요 면 자체를 이용을 해서 어, 가볍게 쥐시고 두드리셔도 돼요. 대신 이때 주의하실 게 뭐예요? 이렇게 뼈, 어, 그 다음에 요런 뼈 등은 어, 부딪히지 않게 요렇게 두드리시거나 아니면 세우셔서요. 요렇게 두드리셔도 돼요. 어, 두드려서 세우시거나 누워서 세우시거나. 어, 두드리는 동작은 이렇게 두 가지를 이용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질문 갑니다. 자, 요렇게 요 동작은 뭐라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세워서 가는 것. 두드리는 것. 그 다음에 한쪽 면만 닿아서 앞쪽에 힘을 줘서 어, 밀착감을 상승시켜서 하는 거. 요렇게 네 가지가 기본 동작입니다.
자, 저는 지금 스톤 테라피를 할 때 필요한 물품들에 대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클렌징 로션. 음, 클렌징 로션이고요. 요거는 스킨. 음, 스킨. 그 다음에 얘는 아, 손소독 어, 했을 때 하는 알콜. 어, 저는 알콜 젤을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아로마 오일, 어, 마사지 오일이에요. 어, 저, 저는 마사지 크림 대신에 아몬드 오일을 사용할 예정이고요. 음, 오일은 여기에 덜어서 사용을 할 거예요. 어, 유리볼. 음. 자, 그 다음에 스킨 정리할 때 쓰는 화장솜. 음, 화장솜이고요. 자, 클렌징을 하고 나서 쓰는 어, 해면이에요. 요거는 일회용 해면이랑 한번 쓰고 버리는 음, 해면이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 해면, 어, 여러 번 쓰는 해면, 핑크색 해면 관리하기 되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어, 모든 관리실에서 이렇게 청결, 위생을 위해서 한번 쓰고 버리는 해면을 많이 사용을 해요. 어, 그래서 이렇게 물을 짜서 어, 해면을 쓰는 거예요. 지금 요거 두 장이거든요. 음.
이렇게 두 장. 그래서 한 손에 하나씩 쥐고 몸을 닦아주고 난 다음엔 바로 버려줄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일회용 해면, 이렇게 해서 클렌징, 스킨, 그 다음에 마사지 할 때 쓰는 오일, 어, 그 다음에 해면, 그 다음에 화장솜, 유리볼 요렇게 준비를 해 놓으셔야 합니다. 어, 간혹 이제 책에서 보거나 했을 때 스크럽을 볼 거예요. 바디 각질 관리. 음. 자, 우리는 요번에 저는 각질 관리, 스크럽 혹은 솔트를 이용하지 않고 어, 각질 제거 없이 그냥 어, 스톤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만약에 우리 수업이 어, 바디 전신 관리에 각질 관리가 들어가는 수업이 있으면 사실은 진행을 할 텐데, 우리의 주는 뭐다? 스톤. 음, 그렇기 때문에 스톤이 주가 되기 위한 클렌징. 음, 우리 얼굴 클렌징 왜 하는지 알죠? 음, 얼굴 클렌징 왜 해요? 노폐물 제거를 목적으로 하죠. 화장을 하거나, 어, 혹은 밖에 나갔다 오면 얼굴에 나, 노폐물이 혹은 먼지가 묻기 때문에 닦아내는 목적으로 클렌징을 하는 것처럼 똑같이 얼-, 몸 클렌징도 똑같은 이유예요. 어, 몸도 피지가 나오죠. 그러니까 피지를 제거하는 것과 어, 그 다음에 뭐 몸에 묻어있는 먼지를 제거하는 거, 그러니까 노폐물과 피지를 제거하는 걸 목적으로 한다. 음, 그래서 클렌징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스킨 처리, 어, 피부의 피에이치를 맞춰주기 위해서, 그리고 또는, 어, 클렌징의 나머지 잔여물 등을 제거하기 위해서 스킨 처리를 하고요. 음, 그 다음에 마사지 크림 대신 저는 뭘 쓴다? 아몬드 오일을 쓸 거예요. 음, 호호바 오일은 피지 구조와 비슷해서 흡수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음, 근데 그에 비해 아몬드는 호호바 오일보다는 살짝 무거운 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호호바 오일을 이용한, 어, 오, 호호바 오일을 이용해서 스톤 테라피를 진행을 할 거고요. 자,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모델에게 제일 처음에 할 건 뭐다?
음, 클렌징 로션을 이용해서 우리 안면 클렌징 하듯이 똑같이 클렌징 로션을 이용하셔서 클렌징을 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해면으로 닦아줄 거고요. 그러고 뭐라죠? 음, 스킨 처리해야죠. 어, 스킨 처리하시고 그 다음에 스킨 잘 말려주시고 마사지 오일을 이용을 해서 어, 오일 도포해 주고요. 그런 다음에 어, 스톤이 들어가는 거죠. 음, 자, 준비사항은 우리 얼굴 할 때처럼 많이는 필요 없어요. 바디 할 때는. 음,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간단한 준비물만 있으면 어, 바디 관리, 스톤 테라피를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스톤 테라피를 하는데 많은 준비물 필요 없죠. 음, 준비사항에 대해서 크게 어려움은 음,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마찬가지로 자격증 과정의 준비사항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지금 여기서 빠진 건 뭐예요? 왁싱의 준비물만 빠져 있죠. 음. 왁싱은 안 할 거니까, 왁싱은 안 할 거니까 왁싱의 준비물은 빠져 있고, 나머지 팔다리 마사지를 할 때 필요한 물품들은 다 세팅이 되어 있는 게 똑같죠? 어, 그래서 자격증 과정 요거 이 꼴로 생각하시면 된다. 그죠? 음, 자, 크게 어려운 거 없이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외관 세팅은 마쳤고요. 이제 모델 세팅으로 갈게요.
자, 모델 준비는 지금 보시다시피 가슴에 타올을 어, 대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관리하고자 하는 편에 수건을 길게 대어 주시는 거 우리 국가 자격증에서 많이 봤었죠? 어, 대신에 국가 자격증하고 다른 건 뭐다? 어, 관리를 하고자 하는 부위 밑에 수건이 깔리지 않아요. 어, 그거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세팅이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슴 타올과 어, 모델의 가운에 묻지 않게, 가운 쪽에 나오지 않게 수건을 대어주시고 이불을 덮어주시고 이불 끝이 가슴 타올과 맞을 수 있게 음, 정돈된 모습으로 세팅을 해주십니다.
자, 이 차시에서는 스톤 테라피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준비해야 될 사항들을 알아봤고요. 그리고 스톤의 기본 동작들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음, 이제 삼 차시에서는 실습으로 들어가서 어, 어, 이제 연결 동작들, 그 다음에 테라피에서 기본 동작들을 어떻게 하는지를 배워볼 건데요. 우리 국가 자격증의 팔관리 동작과 유사하게 어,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너무 걱정 없이 오셔도 되실, 어, 수업을 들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음, 자, 이번 차시 영상 어, 준비물, 그 다음에 스톤의 종류, 그 다음에 스톤을 어떻게 하는지 요 내용 정리 잘 하시고요. 삼 차시에서 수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